먼저 파일을 또 똑같이 만들어 줄게요. 지금은 A3로 해볼까요? 사전 설정 모두 보기를 눌러서 A3 선택해 주겠습니다. A3 선택하시고 영화 포스터 마찬가지로 CMYK 선택해 주시고 만들기 누릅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퍼센트 보이세요? 요게 이제 100%가 됐을 때 실제 사이즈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참고하라고 잠깐 말씀드렸고, 자, 이렇게 대지를 만들었으면 이미지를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인물 이미지를 가져올 건데요. 제가 다운받은 것 중에 이렇게 이미지를 가져오게 됩니다. 이미지를 가져오면 이렇게 파란색 X자 표시가 나타나죠. 이미지에 링크가 걸려 있다는 뜻입니다. 즉, 이 일러스트 파일을 예를 들어서 제가 작업하다가 다른 사람한테 이거 내가 작업했는데 마저 좀 봐달라고 한다고 칩시다. 그랬을 때 이렇게 파란 X박스가 떠 있으면 제가 이 이미지를 같이 그 작업자에게 전달하지 않는 이상 그냥 이 파일을 열었을 때 이 이미지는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뜨지 않아서 오류가 발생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미지를 가져오면 포함을 눌러줍니다. 포함을 눌러주고 X가 없어지면 이제 링크가 해제되고 이 일러스트 파일 자체에 이미지가 포함됩니다. 또 까먹기 전에 저장 한번 할게요. 네, 제가 이 이미지는 어디서 다운받았냐면요. 이 Unsplash라는 사이트에서 다운을 받았습니다. 이미지 무료인 사이트고요. 맨 이런 식으로 검색을 했어요. 그리고 조금 뒷 배경이 단색인 좀 깔끔한 이미지로 저는 다운을 받았고요. 이 이미지를 제가 배포를 할 수는 없어서 직접 이 Unsplash 사이트에서 인물 이미지 하나 골라서 가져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이미지 가져오셨다고 생각하고 마저 진행을 할게요. 이미지 trace, 이미지 추적 기능을 사용해 볼 거예요. 이 기능은 불러온 이미지를 다양한 방법으로 벡터화 시키는 기능입니다. 이렇게 원본 이미지가 있으면 이거를 16컬러 또는 6컬러 이런 식으로 벡터화를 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 이미지로 해보겠습니다. 이걸 선택을 하시고 이미지 추적. 저는 한 6색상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픽셀을 그룹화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조금 기다릴게요.
이미지 크기가 클수록 오래 걸립니다. 이렇게 이미지가 완성이 되었어요. 한번 테스트로 16색상으로 바꿔볼게요. 여러분들도 원하는 대로 한번 바꿔서 해보시면 돼요. 저는 이 이미지가 조금 더 마음에는 드네요. 이런 아래 것들은 잘 쓰지는 않고 실제로도 이 기능을 엄청 많이 쓰는 건 아닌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뭔가 내가 좀 artistic한 작업을 하고 싶다, 좀 일러스트레이터를 가지고 놀아보고 싶다, 조금 재밌게 일단은 접근을 했으면 좋겠어서 이 기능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16색상으로 벡터화 시키는 걸 선택했고요. 꼭 확장을 눌러줘야 됩니다. 확장을 누르니까 이렇게 막 파란 선과 점이 보이는데 우리가 처음 얘기했죠. 패스로, 점과 패스로 이루어져 있다고. 선택이 아닌 직접 선택으로 해서 확대를 해보면 굉장히 많은 점들과 패스로 지금 이루어져 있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직접 선택이라고 하면 뭐라고 했죠? 이 일부를 선택하고 지울 수 있다고 했죠? 요거를 일단 이 부분만 제가 선택한 거예요. Delete 하고 여기도 delete. 그런데 조금 덜 깨끗한 감이 있죠? 그랬을 때는 제가 예를 들어서 이 색상으로 칠해진 부분만 전부 지우고 싶어요. 그렇다면 선택한 상태에서 맨 상단에 보시면 지금 화면에 안 뜨고 있는데 선택 동일하게 영어로 select same 누르시고 칠 색상 필 컬러 요걸 눌러볼게요. 그러면 지금 같은 색상인 게 막 듬성듬성 선택된 거 보이시나요? 그 해당 색상만 선택된 겁니다. 이렇게 지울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노가다를 해서라도 이런 식으로 드래그해서 지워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지금은 완벽하게 삭제를 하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여기 머리 꼬랑지까지 하고 싶으시다면 이제 요것도 진짜 같은 색상, 선택, 칠 색상 같은 것들 이렇게 듬성듬성 있는 것들 골라서 지워주시면 되겠죠. 요거는 좀 덩어리가 크니까 또 지워보고 간단하게 하고 지나가야 되는데 <laughs> 자꾸 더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예를 들어서 눈동자 색깔도 바꿀 수 있어요. 지금 이 색깔을 너무 영롱하다 이건. 이런 식으로 blue eye로 바꿀 수도 있는 거예요. 다시 그냥 바꿔놓겠습니다. 됐죠? 마저 옮겨보도록 하죠. 역시 줄일 때도 마찬가지로 꼭 Shift 누르시고 줄여줘야 합니다. 꼭 Shift 누르고 지워주시고 이 A3 사이즈에 맞게 조금 줄일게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문자만 쓰면 하나의 영화 포스터 느낌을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또 배경 하나 만들어줘야죠, 우리. 이 친구가 지금 맨 앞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방금 수정한 그 개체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이때는 정돈, 맨 뒤로 보내기 눌러주셔서 맨 뒤로 보내줍니다. 이 배경 컬러를 이 옷 색깔을 스포이드로 똑같이 했어요. 이 인물 자체가 그냥 그림에 묻어나는 느낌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제 여기다가 영어 제목 같은 거 쓰셔도 되고 아니면 좋아하는 문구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옛날에 썼던 그냥 영어 가사 중에 일부를 그냥 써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문자 설정해 줄 건데요. 제가 또 하나 추천드리고 싶은 폰트 있어요. 이 홈메이드 애플 레귤러라는 채가 있고 모노톤이라고 되게 이 다이너마이트 글씨체랑 거의 똑같죠. 이걸 썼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요건 좀 느낌이 안 사니까 저는 이제 필기체 요거나 요런 것도 귀엽고 폰트 방금 거는 인디플라워, 락솔트 레귤러 이것도 나쁘진 않네요. 되게 외국 영화 느낌인데 이것도 괜찮네요. 네, 그래서 요거 가운데 정렬하거나 저는 오른쪽 정렬로 한번 해볼게요. 이 친구를 조금 더 왼쪽으로 몰고 이 친구를 조금 이 정도 더 키울까? 크기를. 어이구, 더 큰가? 뭐 이런 식으로 0도하고 50mm 정도 하고 흰색으로 바꿔주고 얘는 0.75 정도 포인트, 아니다 0.5로 할까? 0.5 정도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옵션 눌러서 옵션이나 Alt 눌러서 이렇게 내려준 다음에 글씨를 하나 써볼게요. B, C, D, E, F, G 넷플릭스 뭐 이렇게 식으로 느낌이 조금 없지만 뭐 이런 식으로 흰색 글씨 바꿔준 다음에 글자를 Shift 누르고 엄청 줄여준다고 칩시다. 요거 Shift 누르고 3개 전부 선택해서 그룹 시켜요. 그래서 얘를 하나로 개체로 만들고 지금 여기 대지의 정렬이라는 건 이 artboard의 가운데, artboard의 왼쪽, artboard의 오른쪽으로 정렬을 하겠다는 거예요. 가로 가운데 정렬 눌러주겠습니다.
이제 완성된 이 포스터를 한번 내보내 보겠습니다. 파일, 가장 최상단 메뉴에서 파일 내보내기, 그리고 내보내기 형식 두 번째 옵션을 눌러주세요. 이제 옵션을 눌러서 내보내기 창이 나타나고요. 여기에는 제목 써주시고 이때 대지 사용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이건 뭐냐면 만약에 우리가 작업을 하다가 옆에 다른 이미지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 대지 사용, Use Artboard를 눌러줘야만 이 artboard 안에 있는 내용만 추출되게 됩니다. 안 그러면 옆에 있는 다른 글자들, 사진 나부랭이들도 같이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범위, 내가 1페이지만 나갈지 2페이지만 나갈지. 근데 우리는 지금 한 페이지만 만들었으니까 상관없고요. 내보내기를 누르면 이렇게 PNG 옵션이 뜹니다. PNG 말고 다른 걸로 뽑으셔도 괜찮은데 일단은 PNG로 갈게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배경색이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뒤에 우리가 이미 배경 색깔을 넣어뒀기 때문에 흰색으로 하나, 투명으로 하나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배경 없이 뽑고 싶다면 이 배경색을 투명으로 바꿔줘야 되고요. 지금은 그냥 흰색 디폴트인 상태에서 확인 눌러봅니다. 네, 확인 누르신 후에 여러분들도 이제 지정한 폴더에 이미지가 잘 들어갔는지, 네, 요렇게 이미지가 잘 내보내졌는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펜 툴에 대한 내용을 진행하겠습니다. 펜 툴 제목에 artboard 파일 하나 만들어주세요. 챕터 1에서 도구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이제 펜 도구, 이 직선 펜 도구, 그리고 곡선 펜 툴에 대해서 간단하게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제 펜 툴을 찍을 때요. 이제 하나의 점, 앵커가 생성이 됩니다. 두 번째 앵커를 찍으면 이렇게 하나의 패스가 생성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통 곡선을 이렇게 그리셨을 텐데 마지막 앵커 뒤에서 흔들리는 부분에서 우리가 핸들을 어떻게 조정하느냐에 따라서 곡선의 방향이나 그런 모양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곡선 펜 툴을 적극적으로 이용할 거고 핸들을 사용하지 않는 대신에 곡선을 사용하다가 더블 클릭을 하면 직선으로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할 거고요. 이왕이면은 주어진 사물이나 인물 위에 따라 그리는 연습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식물 그림을 하나 가져와 보겠습니다. 대상은 꼭 식물이 아니어도 괜찮고요. 형태가 이제 따라 그리기 좋게 분명하고 크기가 큰 식물을 선택했습니다. 이미지 위에 펜 툴을 우리가 이런 식으로 따라 그릴 건데요. 하다가 보면은 자칫하다가 이 이미지랑 같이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미지를 잠그도록 하겠습니다. Command 숫자 2 또는 컨트롤 숫자 2를 눌러서 이미지를 잠급니다. 잠그게 되면 이렇게 제가 선택을 하려고 해도 선택이 불가합니다. 이것을 풀기 위해서는 컨트롤 Alt 2 또는 Command Option 2를 누르면 이렇게 다시 잠금이 풀리게 됩니다. 다시 잠궈두고요. 가장 큰 이 잎사귀 하나를 제가 펜 툴로 따보겠습니다. 말씀드렸던 대로 곡선 툴을 이용할 거고 조금 눈에 띄었으면 해서 빨간 색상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어디서부터 따면 좋을까요? 조금 이어지는 한 줄기를 하기 위해서는 여기서부터 한번 따보겠습니다. 이렇게 곡선이 완만할 때는 자주 찍어줄 필요가 없습니다. 이 가시는 우선은 무시하고 가볼게요. 이제야 조금 곡선이 시작될 것 같은데 곡선을 우리가 좀 휘으려면 짧게 짧게 찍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확대해 가면서 전체 이미지를 잘 따라하고 있는지 확인을 함께 해주시면서 펜 툴을 따는 게 좋습니다. 잘 그려지고 있죠, 지금. 여기서 더블 클릭해서 살짝 직선으로 바꿔주고 다시 곡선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이 부분은 겹쳤죠. 이때는 여기서 끊고 다시 시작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과감하게 이렇게 지나가셔도 됩니다. 지금은 제가 선으로만 아트를 만들 거라서.
지금은 펜툴을 따는 연습을 한다는 생각으로 꼭 정확한 모양을 따기보다는 전체적으로 이 형태가 어떤 형태가 될지를 상상하면서 따는 게 좋습니다. 제가 이 친구를 한번 복사해서 붙여넣어 볼게요. 지금 이런 형태가 완성된 거예요. 굉장히 드로잉 같은 느낌도 나죠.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첫 번째 잎을 그렸습니다. 여기 세부적인 부분들에 대한 표현은 빠졌지만 우선은 이렇게 드로잉을 마무리하고요. 제가 한 가지 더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페인트 브러쉬 도구입니다. 이 페인트 브러쉬 도구를 사용하면 보다 자유롭게 선을 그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낙서한다는 느낌으로 이 아래의 잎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네, 이제 페인트 브러쉬 도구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지금 5.1으로 선택이 되어 있는데 이 브러쉬 정의를 목탄, 페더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제가 그림을 그릴 때 지금 약간 붓으로, 아니지, 목탄으로 이렇게 그린 느낌 보이시나요? 약간 거칠게 나오죠? 이걸로 별표 표시 같은 걸 하면은 꽤 괜찮습니다. <laughs> 그래서 별표나 아니면 밑줄 표시 이렇게 100점 이런 거 하실 때 활용하기 좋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걸로 이 브러쉬로 한번 그려볼까요? 다양한 브러쉬가 있는데 약간 우둘두둘한 브러쉬로 한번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이것도 마찬가지로 줄기로 이렇게 시작을 해주고 이거는 끊어서 우리가 같이 해볼게요. 진짜 그림 그린다는 느낌으로. 안 끊고 하셔도 되긴 하는데 그렇게 그리기에는 쉽지가 않을 거예요. 조금 엉망이긴 하지만 그래도 느낌만 살리면 되니까 여기 줄기를 쭉 따라간 다음에 여기서 살짝 끊어줄게요. 그렇게 하면 지금 이 이미지를 빼버리면은 이런 느낌의 드로잉이 완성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옮기시고 줄기는 조금 잘리게 할게요. 이 색깔을 전부 다 드래그 하시고 지금 색깔이 빨간색으로 돼 있죠? 스포이드 도구로 초록색, 원하시는 초록색에 짚어주겠습니다. 이 이미지 같은 경우 옵션을 눌러서 이렇게 겹치기 스킬로 조금 다른 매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해서 펜툴을 그려보면은 연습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거 외에도 인물이나 자기가 좋아하는 사물 아니면은 건물 이런 것들을 따는 연습을 하시면 펜툴 실력은 훨씬 더 빠르게 늘 수 있을 거예요. 펜툴을 그렸는데 다 완성하고 나서도 직접 선택 툴로 이렇게 한 개의 점을 선택해서 늘렸다가 한 개의 점을 이렇게 수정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고, 이제 펜툴 따라 그리기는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미지를 어떻게 불러와서 변형하는지, 그리고 펜툴로 따라 그리는 방법, 추가적으로 이 페인트 브러쉬로 그리는 방법까지 함께 해보았습니다. 다음 챕터에서는 카드뉴스처럼 조금 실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실습을 해볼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패스파인더의 개념을 배우고 패스파인더를 활용해서 아이콘을 만들어 보면서 끝이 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러스트레이터도 다른 툴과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꾸준히 써보시고 또 좋은 레퍼런스들을 많이 찾는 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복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